안녕하세요. 링컨의 막톱입니다. 오늘은 롯데 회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그 롯데 일단 채용을 하실 때 원래 이제 그 롯데나 에스케이가 기존에는 좀 이제 학교를 많이 보는 회사로 조금 있었는데, 근데 사실은 롯데도 계열사가 워낙 많잖아요. 좀 학교를 많이 보는 데는 백화점, 그다음에 면세점, 그다음에 호텔, 이 제일 메인 계열사인데, 여기는 학교를 조금 많이 보는 것 같고 다른 데는 그렇게 많이 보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지금 워낙 요즘 에, 롯데 계열사를 많이 뽑으니까, 어, 그래서 롯데가 또 one day로 끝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도 롯데 최종 합격한 친구들이 많은데, 에, 한번 잘 지원을 해보시고. 근데 롯데가 원래 또 그 조금 페이가 여태까지는 좀 짠 편으로 유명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삼십 대 대기업 중에서 좀 페이가 굉장히 짠 데가 원래 로, 예전에 롯데하고 이랜드 이렇게 두 개가 이름 많이 시키고 페이가 짜고 또 파트타이머도 제일 많이 근무시키는 걸로 원래 유명했어요. 근데 에, 백화점하고 이쪽은 어, 그래도 페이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데도 전반적으로 어, 페이가 예전보다 많이 좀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어, 한번 그걸 체크해 보시고, 예전에 우리 여기 그 화목 열 시 스타디 하는 친구 중에 롯데 백화점을 다니면서 현대 자동차를 가고 싶어서 또 스타디 나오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 초봉이 사천팔백 롯데 백화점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쨌든 어, 백화점이나 이런 쪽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백화점 이런 쪽이 알다시피 어, 이렇게 스트레스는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어, 그런 거는, 근데 유통이나 원래 이쪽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그런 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롯데그룹이 예, 알다시피 우리나라 기업 중에 예전부터 제일 현금이 많은 회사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삼성하고 이제 롯데가 현금이 많은 회사인데, 예전에는 원래 롯데가 더 많았었어요. 근데 삼성이 이제 무선 사업부하고 뭐 이제 반도체 이런 쪽에서 수익이 많이 나면서 요즘은 이제 뭐 두 회사가 비슷하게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는데, 예, 예전에 롯데가 어느 정도로 현금이 많이 있었냐면 그 뭐지 막 이렇게 뭐 기업에 후원금 내놓고 이럴 때 그 삼성의 이병철 회장이 아 우리는 롯데만큼 현금이 많지 않아서 이런 얘기를 이병철 회장이 할 정도로 롯데가 현금이 많은 회사예요. 근데 이제 롯데를 창업한 분이 누구죠? 이름 혹시 아세요? 그 신, 신격호 회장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신격호 회장이 그 원래 우리나라 최근 그 몇백 년 사이에 최고 기업이 원래 두 명으로 뽑히는 사람이 삼성의 이제 이병철 회장하고 그다음에 이제 현대 정주영 회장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하고 이 두 명하고 그래도 거의 필적할 만한 사람으로 꼽는 게 그 롯데 신격호 회장이거든요. 근데 이제 신격호 회장이 원래 이제 일본에 갈 때 일본에 가갖고 엄청나게 차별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이제 도끼를 품은 거죠. 내가 반드시 이제 여기서 성공하겠다. 근데 현대 정주영 회장처럼 이제 일하고 있는 데서 신임을 얻어서 그 조그만 사업체를 인수받으면서 이제 처음에 이제 껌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 신격호 회장이 마케팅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소비자들의 하여튼 감각 같은 게 되게 탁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어, 기존에 있는 광고하고 상당히 다른 류의 광고를 들고 나오면서 일본에 있는 껌 시장을 먼저 제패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돈을 버는데 알다시피 껌이 어, 현금 장사고 이러다 보니까 현금을 많이 이제 축적을 하게 되는데 그 이면에는 또 이제 껌 같은 거를 해갖고 돈을 벌다 보니까 이 굉장히 이런 가격에 민감한 거예요. 그래서 종업원들 월급도 그렇게 짜게 줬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그 둘째 아들 신동빈, 아니 잠깐만, 첫째가 누구였었죠? 지금 원래 신격호 회장의 아들이 신동주, 어, 둘째가 신동빈이죠. 그래서 이제 이 둘째 아들이 이제 물려받으면서 이제 조금 달라져서 요즘은 이제 페이가 조금 낮았는데 이 신동빈 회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롯데가 원래 이제 현금이 많았기 때문에 기업 공개를 잘 안 했었어요. 그래서 롯데 호텔 같은 경우도 아직 공개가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막 공개하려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이슈하고 막 그런 거하고 맞물려서 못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기업 공개를 하면서 외부 투자 자금을 적극적으로 어, 끌어들여서 이거를 엠앤에이를 투자해갖고 이제 적극적으로 성장을 많이 시켰잖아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신격호 회장의 후계자를 일본 롯데는 첫째 아들 신동주, 둘째 아들 신동빈한테는 한국 롯데 이렇게 물려주기로 하고 후계자 구도를 정리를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일본 롯데가 우리나라 롯데보다 더 컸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일본 롯데는 계속 제자리 걸음이고 한국 롯데는 아까 그 신동빈 회장이 엄청난 수완을 발휘해서 지금은 이제 훨씬 더 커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신격호 회장이 어 아무래도 둘째 아들이 경영 수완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어 일본 롯데까지 둘째 아들 네가 경영해, 이렇게 돼서 후계 구도를 바꾼 거죠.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노인성 치매가 온 거죠. 근데 그때 왔을 때 큰아들이 볼 때 너무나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가갖고 전 너무 억울합니다. 저 다시 저 이걸 일본 롯데는 저한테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정신이 왔다 갔다 하니까 다시 아 그래 일본 롯데는 다시 네가 해, 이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둘째 아들은 자기한테 다시 또 주기로 했다가 다 그래서 그렇게 형제끼리 이제 법정 분쟁이 붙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뭐 하여튼 워낙 문제가 막 꼬이고 복잡해서 모르고 요즘 또 중국 사드 문제하고 해갖고 롯데가 하여튼 여러 가지로 굉장히 복잡할 거는 같아요. 근데 어떻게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겠죠. 근데 어찌됐든 롯데가 정말 현금이 많고 그거를 통해서 신동빈 회장이 어떤 어, 경영 능력도 있고 적극적으로 확대를 시켜 나가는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어, 뭐 매출이 진짜 적었거든요. 롯데건설이나 롯데케미칼 지금 무지무지하게 커져 버렸어요. 예. 그래서 어찌됐든 어, 롯데가 앞으로 뭐 지금 당분간은 좀 여러 가지 이런 내우외환이 있겠지만 음, 앞으로 향후 많이 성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쨌든 급여나 뭐 이런 어, 또 이번에 여러 가지 이런 사회 문제 때문에 회사 내부의 여러 가지 복지 규정 이런 것도 올해 대폭 좋아지고 있고, 그다음에 채용에서도 예전에 좀 비합리적인 부분들을 많이 걷어내고 굉장히 많이 합리적인 채용으로 많이 돌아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좀 지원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